자, 봐보자 얘들아. 원점을 출발해서 이 물체 해석을 한번 해볼게. 니네 미분에서 기억나니? V가 양수면 오른쪽이지. V가 음수면 어느 쪽이야? 왼쪽이지. V가 0이면 가만히 있는 거지 뭐, 그치? 그러니까 너희가 이제 내가 빨간색으로 표시해줄게. 원래 주식시장도 오르면 빨간색이잖아 얘들아. 위에는 이렇게. 그 다음에 너희가 주식시장이 내리면 파란색이잖아. 내가 사면 파란색 이렇게. 여기까지 됐니? 그럼 빨간색이었던 구간은 얘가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 구간이지. 그러니까 1초에서 2초까지는 어느 쪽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야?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 맞아? 1초부터 2초까지는. 그래서 1초부터 2초까지 움직인 거리는 여기가 2가 되는 거 맞니 얘들아? 2m 오른쪽으로 간 거야. 단위를 미터라고 할게. 근데 2초부터 4초까지는 V가 몇 되는 거니? V가 0인 거 맞아? 0이니까 얘가 2초부터 4초 사이에 몇 초 동안은? 2초 동안은 얘가 멈추어 있었네. 이 말 이해돼? 그러니까 요 구간이 이제 멈춰있는 구간이고 다시 좀 쉬었다가 오른쪽으로 몇 미터 간 거야? 오른쪽으로 2m를 간 거야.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왼쪽으로 이거 면적 몇이야? 여기 면적은 4인 거 보여? 여기 면적은. 그러면 파란색 구간은 왼쪽으로 가는 거니까 왼쪽으로 몇 미터 간 거야? 4m를 이동하게 된 거지 얘들아. 왼쪽으로 4m. 이 말 이해되겠니? 그러면 뭐 해석되네. 오른쪽으로 2m, 2m니까 총 4m 갔는데 왼쪽으로 몇 미터 갔으니까 4m를 간 거니까 퉁쳐서 얘는 그냥 원래 위치에 가 있겠네. 시작했는데 오른쪽으로 4m, 다시 왼쪽으로 4m니까 원점 그냥 원래 위치에 가 있는 거지. 근데 원래 위치가 어디래? 어디를 출발했대 얘들아? 원점을 출발했대. 이런 거 항상 신경 써주자. 원점을 출발했는데 오른쪽으로 총 4m 갔고 왼쪽으로 4m 갔으니까 얘가 지금 어디 있어? 9초 후에 어디서 다시 원점에 있겠지. 다시 한번 원점에 있는. 자, 1번 문제 풀어보자. P가 출발 후 멈추어 있었던 시간. 몇 초 동안 멈춰 있었어? 2초 동안 멈추어 있었고 몇 초 만에 얘들아? 9초 만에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온 거지. 이 말 이해되겠니 얘들아? 오른쪽 4m 왼쪽 4m니까 출발점으로 다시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은 몇 초가 된 거야? 9초 만에 돌아왔다라고 볼 수가 있어. 그 다음에 너희가 세 번째 거 보게 되면 P가 출발 후 9초 동안 움직인 거리, 움직인 거리니까 어떻게 하라고 얘들아? 다 더해줘야 되니까 몇 미터 움직인 거야? 8m 움직이게 된 거 맞아. 8m. 이 말 이해되겠어?